오늘 <clears throat> 고등학생들 입시 면접 날인가 봐요. 그래서 되게 어수선해. 어수선하고 어수선한데 되게 긴장감? 부모님들도 되게 많이 같이 와 계시고 전 혼자 왔어요. 저희 부모님은 제가 호세이 입시 지지해주시지 않았습니다. 제가 혼자 왔습니다. 이게 6시까지인데 점점 불을 꺼요. 뭐야, 나가려는 거야, 뭐야? 지금 어두워가지고 프린트 글자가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저는 내려가서 스터디룸에서 6시까지, 지금 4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. 다른 층은 불을 끄나 봐요. 그래서 저는 내려가서 스터디룸에서 마저 조금 더 하다가 가겠습니다. 아무도 없어. 누가? 민혁인가? 아, 이룬이네. <laughs> 그냥 5시 반 되면 끝이 난다 그래서 지금 한 28분? 27분 정도인데 나왔어요. 그냥 화장실 갔다가 밥 먹으러 가야겠어요. 신오쿠보. 불 다 꺼졌어요. 쓸데없는 거 만들어놨어요. 나왔어요. 아, 추워. 전 이제 신오쿠보 가서 장을 보고 친구를 만나서 아직 근데 새마을 식당 갈지 백철판 갈지 못 정했는데 아무튼 땡기는 대로 갈 거예요. 아, 어두워. 안 보이겠는데? 아무튼 저는 신오쿠보로 갑니다. 일본은 이렇게 겨울 되면 요란 법석을 떨면서 일루미네이션을 해요. 아, 이 골목으로 빠질까? 올라가자. 사람 별로 없다. 여러분, 저는 신오쿠보에 왔는데 원래 좀 찍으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왠지 거기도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볼게요. 꾸메슈. 예.
방탄이랑 원원이랑 다 오면
여러분, 제가 그때 삼각대가 부러져서 제대로 된 걸 사러 왔어요. 1750엔. 좀 비싸긴 한데 다이소 몇 번 사는 것보다 요게 나을 것 같아서 요거 세일이 할인이 한 개도 안 됐어요. 근데 살려고요. 네. 거의 2만 원이네. 아니야.
여러분, 저는 이제 집 가고 있어요. 장 몇 개 더 보고 바나나랑 이것저것 사고 집에 가고 있어요. 내일 또 오전 중에 학교를 가야 하기 때문에 집에 가서 씻고 바로 잘 거예요. 아, 빨리 지옥이 끝나길. 여러분, 그러면 또 안녕.